ETF 살펴보겠습니다. 우상향 그대로 가고 있고요. 달러 요점에서 조금 매도를 했다라는 게 표가 나는 게 위로 올라가는 게 솟구치는 각이 조금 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원래보다 조금 세다는 건 단기채에서 현금이 갈 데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화는 급락이 일어났는데 여기서 매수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 매수를 좀 하고 또 튀어오르면 대응할 거고요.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여기 한번 지지받고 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지지받으러 온 거다. 그렇게 보입니다. 깨지진 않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S&P 빅스 급락이 나왔고 천오백 원대 왔습니다. 저는 천오백 원일 때 이제 보초금 보낼게요. 십만 원 정도로. 그러니까 삼백만 원 기준 십만 원이고, 어, 사, 그 삼 퍼센트 정도 들어갈게요. 보초금 보냅니다. 그 다음에 달러 선물 인버스 이거는 그대로 홀드로 대응할 거고 거의 다 매도를 했는데 어, 일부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고점 돌파할 때까지 기다릴 거고 팔천오백 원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다시 매수, 매집을 할까 생각 중에 있고요. 코스닥 백오십 thank you하고 그냥 대응할 거고요. 여기서 매도는 하지 않습니다. 요 가격, 요 가격 돌파까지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차이나 항셍테크 어, 조금 매집을 하고 싶습니다. 조금 추가 매수를 하고 싶은데 일단 분위기 보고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관망. 그러면 레버리지는 여기 잘 올라왔어요. 여기 잘 올라온 게 긍정적인 거고, 그러면 요거는 만 칠천 원까지 한번 볼 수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도 nifty 오십 어, 매수 대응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매수도 해도 되는 구간으로 왔어요. 이제 요걸 하다가 이제 튀어오르는 것만 남은 것 같고, 파키스탄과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돼. 휴전협상 했죠. 그다음에 S&P 오백 선물도 약간 여기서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근데 금리 원달러 환율 그 인플레이션율만 좋으면 요거 다시 갑니다. 이만 육천 원 사이에 정리를 한번 좀 하고요. 비중이 근데 장기간 들고 가도 될 것 같거든요. 나스닥 동료입니다. 왜 장기간 이야기하냐면 주봉 기준 보시면 저거 찍고 왔잖아요. 월봉 기준도 요거 찍었어요. S&P 빅스도 동일하게 요걸 한번 찍고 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장기간 들고 가도 크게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응할 거고 배당을 받도록 하고요. 스마트 모빌리티가 강하게 반등을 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차는 지금 전기차로 바뀌고 있는 추세죠. 그리고 자동차들이 자동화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의 힘으로 이게 다시 만 원까지는 오를 거라고 보고 대응해도 무방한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고, 베트남 여기 꼬리를 잘 달았거든요. 베트남도 일부 매수 대응, 매집 대응을 해서 시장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도, 골드는 이제 여기 깨지면 그냥 끝이거든요. 그리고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금리 인하되면 금의 가격은 또 오르겠죠. 그러면 주봉 기준으로 보면 역사적 고점이지만 계속 오를 수 있다. 이렇게 보여도 뭐 무방한 거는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구간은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는 금리 인하기고요. 한 번에 금리 인하기가 더 올 것 같거든요. 이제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이런 구간도 한번 반땅을 한번 했잖아요. 반땅은 하고 삼십 퍼센트 빠졌네요.
요거에 삼십 퍼센트니까 만 사천 원까지 빠졌다가 갈 수는 있어요. 장기적으로. 근데 금리 인상기가 나와야 된다. 아직 금리 인상기 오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추가로 한 번 더 요 가격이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